안녕하세요. 이천이십 학년도 정치와 법을 맡은 배형신이라고 합니다. 수업 시간에 함께 얼굴을 보면서 얘기해야 되는데 이렇게 먼저 화면을 통해서 어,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올 한 해 어, 계속 선생님이 디딤 영상을 통해서 수업을 하게 될 텐데 그것과 관련된 오리엔테이션을 잠깐 갖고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수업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자, 수업 전에 디딤 영상을 꼭 보고 와야 합니다. 선생님이 어, 학습지를 미리 나눠주면은 그 학습지 교과서 내용과 관련된 개념 설명을 유튜브에 디딤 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정치와 법 관련 개념 설명과 그 다음에 그것과 관련된 문제풀이를 디딤 영상을 통해서 계속 어, 여러분에게 어, 수업 전에 공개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디딤 영상을 보고 학습지를 미리 풀어보고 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업 전 디딤 영상을 꼭 보고 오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수업 시간에는 그럼 무엇을 하느냐? 자, 개념과 관련된 정리도 한번, 어, 뭐 모르는 것은 수업 시간에 질문도 하고 선생님이 답변도 하고 이런 시간을 물론 갖긴 하지만은 주로 수업 시간에는 모둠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치와 법과 관련된 개념에 대해서 서로의 어떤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주로 많이 가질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되도록이면은 어, 개념 설명은 디딤 영상을 통해서 선생님이 하고 수업 시간에는 주로 어, 여러분은 선, 어, 그것과 관련된 개념들 또는 어떤 활동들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나누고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모둠별로 활동한다고 했죠. 그래서 모둠별 게임 수업이, 게임식 수업이 어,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마도 이 학기 때는 계속 이런 식으로 수업, 수업이 진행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일 학기 동안은 어, 이런 모둠 활동, 발표 수업, 그 다음에 게임식 수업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행평가는 어, 아마도 일 학기 수행평가에 한정돼서 얘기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수행평가는 아마도 어, 따로 선생님이 시간을 내서 하는 그런 수행평가는 아마 없을 겁니다. 수업 시간에 이루어지는 활동들을 수행평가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하는 발표라든지 수업 시간에 하는, 어, 어떤 탐구활동, 그거를 정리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행평가에 반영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일 년 동안 정치와 법 시간을 통해서 함께, 어, 공부하면서 서로 이렇게 좀 되도록이면 좀, 좀 더 즐거운 그런 수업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자, 첫 번째, 어, <clears throat> 학습지와 관련된, 어, 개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미리 학습지를 나눠줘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 돼서 학습지를 미리 나눠주지 못했는데 아마 개학하게 되면 바로 학습지가 전달될 거고, 그 전, 전달된 학습지에, 어, 미리 봤던 영상을 보면 생각하면서 문제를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 같네요. 자, 먼저 자, 정치에 대한, 어, 내용이 담겨있죠. 정치가 갖고 있는 의미라든지 기능, 그 다음에 법의 이념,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치하면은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의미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를 알-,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치가 가지고 있는 기능, 그 다음에 법의 세 가지 이념, 자, 이렇게 정리해 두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요거 하나하나가 시험 문제로 출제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여기 디딤 영상 일 번, 이 번 있죠? 저 여기, 어, 요 학습지 내용이, 내용에 대한 설명이 디딤 영상 일 번과 그 다음에 문제, 무-, 어, 문제도 역시 디딤 영상 이 번 이렇게 설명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공부할 때, 나중에 수업이 끝나고 그 이후에도 요 표시를 잘 보고, 어, 유튜브에서 디딤 영상을 찾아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어, 여러분이 지금 찾아서 보는 것 같이 이천이십 신현고 정법 디딤 영상 이렇게 검색하면, 어, 앞으로도 계속 찾을 수 있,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먼저 정치의 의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의 의미를 보면은 정치는 자, 얘기했듯이 이렇게 좁은 의미의 정치와 넓은 의미의 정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좁은 의미의 정치, 넓은 의미의 정치를 구분하는 것, 이게 정치의 의미에서는 중요한 내용이고, 선생님이 요 내용을 가지고 중간고사 때 시험 문제 출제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좁은 의미의 정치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정치 엘리트만이 한, 하는 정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국가 권력 또는 뭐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하는 정치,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좁은 의미와 관련된 정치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국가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의 활동이다. 자, 좁은 의미의 정치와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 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정치 권력, 이런 말들이 친한 말이죠. 국가 정치 권력. 자, 이런 것들이 좁은 의미와 관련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정치를 몇몇 사람들만 하는 거죠. 국가 특유의 현상으로 인식하는 거. 이게 좁은 의미의 정치입니다. 정치는 국가 권력, 정치 권력을 획득하는 그런 것과 관련된 어, 과정이고, 소수 정치 담당자, 담당자. 다시 말하면은 어, 정치 엘리트만이 하는 것이 바로 좁은 의미의 정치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는 법이 반드시 필요하고 법의 실효성을 위한 물리적 강제력은 국가만이 지닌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좁은 의미의 정치는 우리가 어, 국가 현상, 현상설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국가 현상설은 뭐냐? 정치를 국가만의 고유한 현상으로 보는 거. 그리고 통치기구를 중심으로 국가 권력과 관련된 일에 한정되는 거. 국가가 독점적 강제력을 지닌다는 거. 소수의 정치 담당자들의 행위. 이게 어, 이걸 정치라고 보는 측면이 바로 좁은 의미의 정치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넓은 의미의 정치는 뭐냐? 자, 이 좁은 의미의 정치를 다 포함하고 플러스, 자, 어떤 내용이, 자, 이 내용도, 이 좁은 의미의 내용도 넓은 의미에는 다 포함이 되겠죠? 자, 이 좁은 의미의 정치도 넓은 의미의 정치에 다 포함되고, 그 다음에 개인이나 집단 간 이해관계의 대립이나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 조정하는 거. 그러니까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그 과정 자체를 전부 다 정치라고 보는 거죠. 자, 이게 넓은 의미의 정치입니다. 그래서 부, 명예, 권력 등 사회적 희소가치를 잘 배분하는 거. 희소가치라는 거는 사회가 필요한 만큼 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배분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바로 이, 그런 과정을 다 정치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으로 배분하는 과정을 정치라고 본다. 그래서 국가를 비롯한, 자, 국가를 포함해서 그 다음에 사회 집단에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이해관계 조정, 합리적 배분, 이런 것들이 다 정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란 모든 사회 집단에서 나타나는 각종 갈등 해결 과정이라고 보는 측면이죠. 그래서 사회 구성원의 요구를 수렴하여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조절하는 그런 활동이 넓은 의미의 정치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 자, 뭐와 관계 있을까요? 국가현상설이 아니라 집단현상설이라는 개념과 관련이 있다는 거. 정치를 권력관계가 존재하는 일체의 집단에서 나타나는 활동으로 보는 것이 집단현상설입니다. 그래서 자, 좁은 의미의 정치는 국가현상설, 넓은 의미의 정치는 집단현상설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정치의 기능을 보면 정치는 개인이나 집단 간의 다양한 대립과 갈등을 조정하고 해결하여 어, 질서를 유지하고, 질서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사회 통합을 실현하고, 자, 이런 것이 정치의 기능이다. 그 다음에 부, 권력, 명예와 같은 이런 어떤 사회적 희소 가치들을 사회적으로 어, 잘 배분하는 거, 이게 정치의 기능이다. 그 다음에 사회 구성원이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 목표를 설정하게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이끌어냄으로써 바로 사회 발전을 도모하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어, 질서를 유지하고 희소 가치를 배분하고 사회 발전을 도모하고, 자, 이런 것들이 정치의 기능입니다. 라고 설-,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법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은 자, 크게 자, 사회 규범 안에 법의, 법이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사회 규범은 뭘까요? 사회적으로 합의된 규칙과 기준을 바로 사회 규범이라고 하는데, 관습, 도덕, 종교 규범, 법 규범 이런 것들이 다 사회 규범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 사회가 있는 곳에 법이 있다라고 할 수 있죠. 바로 그럴 때 이 법은 규범, 어, 법이라는 의미는 사회 규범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법은 국가의 강제성을 수반하는 사회 규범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법이 갖고 있는 특징, 바로 강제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자, 사회 규범의 종류를 살펴보면은 아까 네 가지 얘기했죠. 자, 오랜 세월 동안 반복됨으로써 사회적 행위의 기준으로 인정된 행동 양식, 자, 관습이 되겠고, 그 구체적인 예는 수업 시간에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인간의 양심의 바탕, 양심, 선의 구현, 이런 말과 관련이 있네요. 마땅히 해야 될 도리 했으니까 뭘까요? 그렇죠. 바로 도덕이 되겠네요. 종교사회 계율 했으니까 종교 규범. 그 다음에 내용과 집행 및 제재의 방법을 명료하게 제도화시켜 놓은 규범 했으니까 이거는 바로 법 규범이 되겠죠. 자, 이상 이렇게 어, 사회 규범의 종류를 알아봤고, 법도 이 사회 규범의 한 종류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법과 도덕의 관계를 보면은, 자, 법은 정의를 실현하는 것, 도덕은 선을 실현하는 것이 목적이고, 자, 법은 주로 외면적 행위, 도덕은 내면적 양심을 규율하고, 법은 강제성이 있다는 얘기했습니다. 도덕은 자율성, 비강제성이고, 권리와 의무라는 두 가지 측면을 동시에 갖고 있는 것이 법이고, 도덕은 주로 의무만 강조하겠죠. 그 다음에 위반 시 국가의 처벌이 따르는 것이 법이고, 양심의 가책, 사회적 비난, 이것이 도덕의 특징이다. 이렇게 법과 도덕을 잘 구분해 봤습니다. 자, 이상 첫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두 번째 디딤 영상 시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